5,400평 전부 사용 안 합니다. 1,400평 사용합니다. 1,400평. 1,400평에 여러분들 울산 가보시면 아시다시피 울산 고래생태마을 번지로 말입니다. 타이틀은 과메기 R&D 연구센터 겸 수산물 센터지만은 결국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그런 울산 고래생태마을 먼저 그렇게 조성이 됩니다. 우리가 거기 4,000평 남은 땅을 뭐 하냐? 결국 민가 유치를 한 200억, 300억 해서 유스 호스텔을 지을 겁니다. 유스 호스텔. 지금 전부 다 관광객이나 도유를 경주 가서 합니다. 경주 가서. 그래서 거기에다가 관공서라든지 대기업들의 기업을 공무원이나 직원들 유치해서 거기 연수도 하고 먹고 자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갑니다. 7월달에 착공합니다. 7월달에. 여러분들 공원 옆에 올라가면은 계단 마지막에 4억 5천원 들여서 6월 중순이면은 9마리 용형상을 합니다. 용형상 9마리 용이 오면은 거기다가 관광객 들어와서 사진 찍을 곳이 없어요. 포토존을 설치합니다. 포토존. 자, 여러분들 3년 전에 예산 하나도 없는 걸 수산물 축제를 내가 6천만 원 나와서 수산물 축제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물기 5천원, 4천원 하면 뒤가 10,000원, 12,000원 가고 결국 여기 대게 상점에 대게 하루에 800만원씩 1000만원씩 그래 팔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토요일 일요일 되면 차가 막혀서 저도 한 서너 시간 교통정리 해줍니다만은 여러분들 피부로 왔다 갔다 했습니까? 결국 관광산업이라고 하는 게 IT 산업의 매를 말합니다. 결국 구룡포를 찾는 관광객을 많이 유치해야 됩니다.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런 일들이 시의원 후보로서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 말이 들렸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일부 제가 이렇게 운동을 다니다 보면은 뭐 새누리당 공천을 못 받아가 상대방이 시서 포기를 했니 하는 그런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웃기는 소리 하네요. 정말로. 여러분들, 저는 절대 제 입으로 뭐 상대방을 어떻다 그런 이야기를 못합니다. 안 합니다. 뭐 실력 이게 돼야 하죠. 여러분들은 언론 통해서 잘 아시지 않습니까? 세종대왕 동천이 잘못됐다 하는 건 남구 자체에서 엄청나게 잘못됐다 하는 걸 지금 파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위 경상북도 도당심사위원회에서 1차 컷오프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박근혜 정부가 제일 목표가 이 목표가 뭡니까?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놓는 그런 시점입니다. 아니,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놓는 시점에서 정상으로 가는 사안을 비정상으로 해서 선출을 주겠다. 거기서 경선에 참가하는 사람이 과연 누가? 저는 제 입으로 그렇게 이야기 안 합니다. 어떻게 해서 당신이 받았지만은 당신이 어떻게 분명히 받아야 될 사람이 공천을 못 받는가? 제가 참 답변이 난감합니다. 사실은 사실대로 이야기해도 상대방을 포함하는 것 같아서 제 이야기를 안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분명히 이 잘못된 사안을 여러분들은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려내야 될 여러분들의 인민들의 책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무소속으로 들어가서 1조 2,500을 주버린 예산결산 특별위원장도 했고, 지금 어전서열 3인 의회 31명 시의원 중에 어전 3인 의회 운영위원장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개인적인 영광도 있지만은 하나의 구룡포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저를 다시 한번 무소속으로 보내주시면은 저는 부의장, 의장 분명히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구룡포 인민 여러분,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20년이나 거꾸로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잘 아시면서 조금 친하다 해서 그쪽으로 가면은 구룡포는 망합니다. 소위 구룡포를 지금 대박 터졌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상당히 구룡포의 수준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항 시민들이 보는 눈이 엄청나게 구룡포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장기 구룡포 대보 동해에 있는 이 관광벨트는 엄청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특히 구룡포 대보는 더더욱 좋습니다. 여러분들 12월달 되면 KTX가 2시간 10분 만에 들어오죠. 흥에서 30분 만에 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제일 돈 많고 잘 사는 곳이 어딥니까? 울산하고 거제입니다. 울산 거제가 성리까지 오는 데가 27분 30분입니다. 내년 6월달 되면 완공이 됩니다.
구룡포는 말입니다. 앞으로 중국 관광객을 굉장히 유치해야 됩니다. 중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 뭡니까? 바다, 이 코발트 색깔 이 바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먹거리가 풍부합니다. 그리고 상상의 동물인 유종이락하는 이 지명만 보면은 환장합니다. 중국 사람들이. 앞으로 관광객을 엄청나게 유치를 해야 되고 연안자원을 보호해야 되고 32명 시의원 중에 수산 전문 시의원은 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확실하게 밀어주셔서 지금 호미곶에는 이준영이 아니라 그 대표같이 호미곶 사람들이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룡포 대부를 지키라 하는 운명입니다. 이 아름다운 연안자원을 잘 가꾸어서 지키라 하는 그런 운명을 받들고 저 구룡포민들이 한 번만 더 밀어주시면은 이 구룡포를 더더욱 발전시키자 그런 약속드리면서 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